안녕하세요. 꽃언덕입니다. 저희 지금 국화 이렇게 모종이 제가 이거 3주 정도 됐어요. 모종 구입을 했어요. 이렇게 인터넷 구입을 했는데 여기서 그 꽃이 맺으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생장점을 좀 끊어줬어요. 이렇게 가지 많이 내라고. 그래갖고 이렇게 끝을 다 생장점을 끊어줬더니 이렇게 이 옆에서 이렇게 가지가 많이 나왔답니다. 이게 그리고 요 밑에는 제가 좀 통풍이 좀 되라고 이렇게 많이 이 밑에까지 이파리가 많이 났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을 이렇게 다 밑에 이렇게 끊어줬어요. 여기 이렇게 새싹 나는 것마다 밑에는 좀 통풍이 되라고. 근데 이게 농장에서 이렇게 이제 이게 이렇게 상토에다가 이렇게 심어져 갖고 왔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만 털어내고 이제 조금 저기 큰 그릇으로 이렇게 큰 화분으로 갈아서 가을에 이렇게 조금 크게 푸짐하게 보려고 요거를 모종을 주문해 가지고 바로 안 갈고 이제 뭐 장마도 올 거고 그랬어 가지고 그 전에 그 3주 전에, 지금 현재는 장마예요. 이제 장마가 거의 다 끝나가요. 이제 오락가락 하는데 이제 거의 끝나간다고 해요. 근데 이제 그 전에 3주 전에 사가지고 장마 전에 사서 장마 때는 안 건드리고 그냥 놔뒀어요. 그냥 놔두고 그 포트째 그냥 놔뒀는데 얘네들이 이렇게 가지를 내면서 저 꽃 그냥 놔두면 꽃봉오리가 이렇게 잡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생장점에 여기 이런 데를 이렇게 끊어줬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랬더니 이렇게 두 가지, 하나, 둘, 이렇게 한 가지에서도 여러 가지가 이렇게 또 나오죠. 여기서도 이 밑에서도 나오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이렇게 나오게 제가 이렇게 생장점을 끊어줬어요. 그리고 이제는 장마도 끝나가고 하니까 이렇게 큰 포트에 옮겨서 애를 덩치를 좀 크게 해서 가을에 이렇게 푸짐하게 꽃을 보려고 지금 이제 얘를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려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7월 지금 20일이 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8월, 9월, 8월이 되게 더우니까 이제 이 뿌리 썩음 같은 거를 조금 방지하기 위해서 마사 이렇게 물 빠짐을 많이 했고요.
저는 이렇게 분갈이 혼합토 있거든요. 혼합토. 근데 이 혼합토만 쓰면 이 더위에 무름이 올 수 있으니까 이 혼합토에다가 제가 집에서 다육이 흙 쓰는 다육이 흙이나 이제 일반 그 봄꽃도 장마를 보내려면은 그 거칠게 썼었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그 흙에다가 이 저기 상토, 용토, 혼합토를 이렇게 고아요. 이거는 이렇게 혼합토. 이건 이제 이게 가을이고 겨울이면 이 혼합토에다 그냥 심어도 돼요. 이렇게 곱죠. 이렇게. 근데 이거는 이렇게 거칠죠. 이렇게 거칠어요. 표가 확 나죠? 이거를 조금 더 섞어서 이렇게 거친 흙을 여기에 섞어 가지고 이제 얘네들을 여기 큰 화분에다가 옮겨주려고. 이렇게. 아이고, 석타를 내가 준비가 안 돼가지고 얼른 갔다 왔어요. 여기를 이제 요 아이는 또 국화, 브란 파운틴 살몬이라는데, 브란 파운틴 살몬. 예. 이 국화 이름도 길고 어렵네요. <laughs> 이게 이 아이인데 또 요 아이도 있어요. 이것도 다 이렇게 생장점을 여기서 끊어놔 가지고 이렇게 중간에서 끊었더니 이렇게 두 가지, 이 밑에서도 이제 더 나올 수 있었겠죠. 여기를 이 성장하는 부분을 끊어놨기 때문에 여기들을 끊었더니 이 밑에도 이렇게 다 더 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밑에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밑에 이렇게 환하게 바람 통하라고 이 밑을 다 따줬어요. 지금 여기도 새싹이 또 나오잖아요. 위에를 성장 못하게 하니까 자꾸 밑에서 이렇게 또 나오고 있는 거예요. 여기도 또 나오죠. 이거는 이렇게 떼줄 거예요. 저는 여기 밑에는 통풍이 좀 되라고 떼주고, 요거는 이름이 또 틀려요. 이거는 이름은 같은데 이거는 핑크, 이거는 살몬. 살몬색이 따로 있나? 이거는 핑크. 이름이 브란 파운틴 핑크, 브란 파운틴 살몬 이러네요. 살몬 색깔이라는 게 따로 있는지. 핑크. 얘는 핑크라고 하니까 딱 해놓고, 또 얘는 원래 가지가 조금 많았었어요. 이렇게 요 정도 많았었어요. 그걸 또 꽃몽오리가 이렇게 잡히려고 했었어요. 그런 걸 제가 이렇게 꽃몽오리 같은 거를 다 그 가운데를 따줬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더 많이 이렇게 밑에서 더 이렇게 싹이 나는 거예요. 이렇게 생장점을 다 끊어놨거든요. 지금 이제 장마가 끝나니까 아직 안 늦을 것 같아요. 벌써 이렇게 꽃을 맺으면은 좀 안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꽃 맺으려고 하는 거는 이렇게 생장점을 다 끊어놨답니다. 그러면 이제 가을에 8월 말쯤이나 9월쯤부터는 꽃을 이렇게 풍성하게 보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거 제가 이렇게 다 끊어놨더니 이렇게 지금 이거 이렇게 생장점 끊어놓은 지가 일주일 됐어요. 근데 굉장히 지금 성장이 되게 빨라요. 지금 이만큼, 요 정도 있었거든요. 요 정도? 근데 이렇게 많아진 거예요. 일주일 전에 이 솎아놨더니 여기도 이것도 이제 한 가지에 이렇게 한 가지에 생장점을 여기서 끊었더니 이렇게 두 개가 나온 거예요. 그럼 여기를 또 이렇게 끊어주면 이렇게 생장점을 여기를 이렇게 끊어주면 가운데를 끊어주면 또 어딘가에서 더 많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요것도 생장점 지금 끊어준 자리가 여기 있죠? 여기 딱 있답니다. 이렇게 생장점 끊어준 자리. 그러면 이 밑에서들 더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푸짐해졌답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옮겨 심어 볼게요.
네, 저는 이렇게 농장에서 온 상토니까 좀 지금 국화가 이제 성장해서 꽃을 피려면 조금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얘네는 뿌리를 그냥 다 안 가지고 지금 많이 털고 가려고. 위에서 많이 털고 밑에는 이렇게 뿌리가 많지는 않아요. 그냥 적당히만 이렇게 풀어주는 식으로만 끊어주고 이렇게 그 위에서만 좀 털어줄게요. 이게 상토라 물을 엄청 많이 먹고 있어요. 흙이. 그래서 이렇게 이 정도만. 이게 그래도 펄라이트나 자갈이 조금 섞인 상토라서 그렇게 나쁜 흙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흙을 너무 많이 안 털고 이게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내린 상태고 위에는 이렇게 잎장이 많이 가지를 많이 생긴 상태이기 때문에 뿌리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이 안 다듬고 안 끊고 그냥 이렇게 심을게요. 이렇게 펼쳐서 안 치려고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뿌리가 편안하게. 그래서 요 혼합토랑 상토, 용토 이런 거 혼합토랑 기존에 저희가 이제 여름나기 위한 그 꽃들 심기 할 때 이렇게 거칠게 썼던 흙이랑 이 흙이랑 이렇게 조금 섞어서 아직도 8월을 지나야 되기 때문에 그 혼합토에는 이런 게 이렇게 섞여 있네요. 이런 게 물 빠짐에 좋은 것 같아요. 물 빠짐 좋으라고 이런 게 섞여 있는 거예요. 야자수 그 열매 껍질 같아요. 껍질, 그 식이섬유 그 질 그거 같아요. 그래서 거친 흙이랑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이렇게 잘 보이시게, 잘 보이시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밑에 좀 깔아주고 이렇게 물 빠짐이 좋게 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요렇게 해서 앉히려고요. 이렇게 뿌리가 쫙 사방으로 펴지게 이렇게 앉히고, 거친 흙이랑 섞은 흙을, 저는 이제 기본 요런 흙에다가, 이런 흙에다, 요렇게, 요런 흙에다가는 일반 화초를 심고, 또 저기 다육이는 여기다가 이제 마사나 펄라이트나 뭐 산야초를 더 섞어서 여기다 이제 저기 다육이는 여기다 그 마사랑 거친 걸 더 섞어서 쓰고, 요거는 그냥 일반 화초를 쓰거든요. 근데 요번에 이 국화는 제가 이렇게 더 푸짐하게 가지를 많이 내게끔 유도를 할 거기 때문에 좀 이렇게 화분 발이 용토 같은 거를 좀 더 섞었어요. 이렇게 더 섞고, 그래도 너무 그것만 분갈이 용토 그것만 쓰면은 이제 팔월나기가 힘들까봐 이제 이렇게 조금 거친 흙을 이렇게 섞었어요. 더 넣고 앉혀야겠어요. 더 넣고, 이 화분이 제가 이제 얼마나 크게 키우려고 화분을 좀 큰 거, 이게 한 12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사방팔방 뿌리를 보내고, 이렇게, 그리고 딱 앉히고 사방 흙을 이렇게. 잘 안 보이시나? 이렇게 조금만 더. 네. 그리고 화분에서 흙이 너무 많이 올라오지 않게 이렇게 한 1.5cm 정도는 밑으로 내려가게 이렇게 심어줄 거예요. 그래야 이렇게 물을 줄 때, 지금이야 물이 아쉽지 않아요. 지금 장마 이쪽 끝날 무렵이라 이제 공기 습도도 많고 수분이 많고 이런 지금 흙에도 수분이 많아요. 기존에 지금 뿌리에도 수분이 많았어요. 그래 이제 수분에 대해서 아쉬움은 별로 없는데 얘네들이 이제 8월을 만나면 굉장히 힘들어할 거란 말이에요. 그럴 때 물 한 번씩 줄 때 이렇게 이 흙이 너무 많으면 물이 이렇게 반은 흐르고 겨먹기 전에 스미기 전에 흘러버리는 게 더 많고 하니까 골고루 못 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깊이 1.5cm 정도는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물을 줄 때 여기 고였다가 스미기 때문에, 스며들기 때문에 골고루 갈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1.5cm 정도는 이렇게 들어가게, 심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올 가을에 이렇게 예쁜 꽃을 보게 한번 준비를 해봐요. 지금 준비를 해야 지금 이제 한 달 조금 지나면 예쁜 꽃을 보지 않겠어요? 그래서 지금 국화는 지금 준비하는 게 저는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얘는 또 아까랑 틀리네. 핑크, 아까 걔 이 아이 똑같은 아이인데 핑크. 얘도 마사를 이렇게 깔았어요. 그리고 물빠짐 되게 좋은 이렇게 화분이 물빠짐이 이렇게 좋아요. 좋게 돼 있어요. 아이고, 보이시나? 이렇게 굉장히 물빠짐이 좋게 돼 있는 데다가 마사를 이렇게 넣고, 무슨 화초든 간에 물빠짐이 좋아야 되더라고요. 이렇게 충분히 넣고 얘도 이렇게 얘네들이 올해 초쯤에 이게 삽목을 해가지고 뿌리 내림을 하신 것 같아요, 농장에서. 그래서 이 뿌리가 너무 꽉 차 있지도 않아요. 지금 포트가 굉장히 작은 거예요. 이게 제일 작은 포트인 것 같아요. 이게 한 6cm? 이렇게 6, 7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되게 작은 포트거든요.
근데 여기도 이제 그렇게 뿌리가 꽉 차가지고 막 그러지 않은 거 보니까 이게 이제 올 초쯤에 삽목을 하셔가지고 옮기신 것 같아요. 농장분들이. 그래서 위에는 이렇게 위에는 걷어주고, 이 농장 흙은 조금 많이 터는 게 너무 많이 말지, 지금 이 잎장에 비해서 너무 많이 털면 몸살을 해요. 그러니까 잎장에 비례해서 잎장이 적으면 뿌리가 적게 남아도 되는데, 이렇게 많을 때는 그래도 뿌리를 조금 적당히 좀 남겨야 돼요. 이렇게 말린 거 빼버리고, 이 정도. 이렇게 딱딱한 게 이렇게 뭉친 데만 조금 풀어주고, 이제 많이 털었죠? 많이 털었죠? 이렇게 지금 여기서 새싹들이 이렇게 막 나서 이렇게 말리고 있었어요. 이렇게 이런 거만 되게 이렇게 굵은 뿌리 정도가 싱싱하면 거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딱 안착을 시키고 잘 안 치고, 네, 이렇게. 아직도 밑빠짐은 아주 신경 써서 잘 되게 해줘야 돼요. 여름을 지나가야 되니까. 그래서 살짝 살짝 이렇게 누르는데, 이제 살짝 살짝 누르되 흙이 너무 많지 않게 화분 밑으로 이렇게 화분에서 1cm에서 2.5cm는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게. 그래야 조금씩 누른 거예요. 살짝 눌렀어요. 살짝 눌러서 지금 1cm 정도 내려갔잖아요. 이렇게 1cm 정도 이렇게. 그럼 이제 물을 주면 좀 더 내려가겠죠. 그렇게 그렇게 해서 그 생각을 해서 이제 화분도 조금 넉넉하게 제가 쓴 거예요. 흙을 이제 흙이 더 내려가고 흙을 많이 줄 수 없으니까 흙 요거를 조금 큰 걸로 한 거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한 20cm에서 30cm 정도 올라와서 크게 그 정도로 클 수 있게 이번에는 이제 완전히 이제 옮겨주는 거죠. 두 번, 세 번 안 옮기고 이제 마지막 옮기는 거죠. 그러니까 그릇이 넉넉히 좀 커야 될 것 같아요. 한 25cm에서 30cm 클 정도로 키울 거니까. 그 정도. 또 하나. 이름표는 꼭 따라가야 돼요. 이거는 브란 파운틴 핑크. 이렇게. 지금 이 흙들도 지금 촉촉해요. 촉촉하고 얘도 물 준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젖어 있어요, 흙이. 그러니까 오늘은 물을 안 줄 거예요. 오늘은 물 안 주고, 오늘도 비가 오락가락해요. 그러니까는 공기 중에 습도 되게 많고, 그러니까 물은 며칠 있다 주려고요. 이게 철떡철떡합니다. 지금 이 속에 이 흙도 완전히 완전 상토는 아니에요. 그냥 혼합 상토 같아요. 이것도. 그래서 흙이 물 빠짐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대충 털고 이렇게 앉혀줄게요. 얘는 키가 더 작아요. 그래서 흙을 좀 더 넣었어요. 흙을 좀 더 넣고 뿌리가 좀 너무 기니까 끊을까. 벌려서 이렇게 사방팔방으로 뿌리가 가게 펼쳐주고, 이렇게 슬슬슬슬 해서는 이제 거의 이렇게 흙이 일자로 꽉 찼잖아요. 찼을 때 살짝 살짝 눌러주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살짝 살짝만 눌러주면 거의 1cm가 내려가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물을 주면은 좀 더 내려가겠죠? 요렇게 1cm 정도 이렇게 손가락, 새끼손가락 한 마디 정도는 내려갔어요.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물을 주면 더 내려가겠죠? 이제 그거를 생각해서 뿌리를 너무 위에다 심으면, 요거는 키가 작아서 위에다 심어가지고 요 가운데만 조금 더 놔두는 거고, 어쨌든 물을 줄 때, 이제 물을 줄 때마다 이 흙은 이렇게 단단해질 거 아니에요? 가을 되고 막 햇볕 받고 물 먹고 햇볕 받고 하면 이제 이게 단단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 화분 안에서 물이 고였다가 서서히 이렇게 스며야지 이 화분 전체에 골고루 물이 습이 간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득 흙을 주면은 이렇게 줄 때마다 다 물은 반은 스미고 반은 쏟아져 다 내려가고 해서 얘네들이 물길을 만들게 될 거란 말이에요. 한쪽으로만. 그래서 어떤 라인은 물이 들어가고 어떤 라인은 물이 안 가고 그런 상황이 벌어지니까 이렇게 넉넉히 물을 이렇게 철렁철렁 담고 있다가 스미게 이렇게 공간을 이 안에 화분 안에 공간을 이렇게 넉넉히 이렇게 해줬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국화 가을을 미리 미리 가을에 꽃을 예쁘게 보려고 미리 한번 이렇게 준비해 봤어요. 지금 국화를 이렇게 준비하셔야, 이렇게 준비를 하셔야 가을에 예쁜 꽃을 보지 않을까 합니다. 예. 국화, 예. 미리미리 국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쯤 이제 장마도 끝나가니까 지금쯤 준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 흙이 이렇게 화분 안으로 넉넉히 들어가면은 이 물 줄 때 이 주변도 깨끗해요. 이 주변도, 이 주변, 이 밖에 주변도, 이 밖에 주변들도 깨끗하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한번 국화를 미리, 미리 가을 준비를 미리 해봤어요. 감사합니다. 마지막 장마를 건강 조심하시고, 예, 다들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